안녕하세요. 신나는하우스 영철입니다. 오늘은 인천 남동구 간석동에 위치한 신축 오피스텔 매물을 소개해드리려고 왔습니다. 이 현장 같은 경우에는 한 개동 열두 개 층 서른세 세대로 이루어져 있고요. 여기는 인천 일 호선 간석 오거리역 그리고 서울 일 호선 동암역을 더블 역세권으로 이용할 수 있는 어, 지역이라서 어, 위치적으로 아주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 출퇴근하시기도 아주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아이들 키우기도 좋은 게 동암초등학교, 동암중학교가 어, 인접해 있어서 아이들 키우기도 참 좋으실 것 같습니다. 어, 오늘 보여드릴 타입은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그리고 아주 고급진 인테리어를 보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바로 여기 이 호실입니다. 꾸며진 호실 보시면서 더 자세한 사항 안내 드리겠습니다. 자, 전실부터 안내 드리겠습니다. 네, 전실부터 안내 드리겠습니다. 왼쪽에 보시면 일괄 소등 버튼 있어서 나가실 때 들어오실 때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오른쪽에는 화이트 톤의 신발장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칸이나 있습니다.
야, 신발장 왜 이렇게 많아요?
엄청 많이 그 수납 공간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조명이 들어가 있는 트임 시공되어 있습니다. 자주 쓰시는 거 놓고 쓰시면 되고 공간도 아주 넓어요.
네, 굉장히 넓네요. 네.
그리고 뒤쪽으로 화이트 톤의 투명한 중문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들어오시죠.
네.
네, 바로 왼쪽에 있는 작은 방부터 안내 드릴게요.
이게 이제 세 번째 방인가요?
네, 세 번째 방이고요. 보시다시피 층고감이 아주 좋죠.
왜 이렇게 높아, 이거?
네, 아주 높은 층고를 자랑하고요. 뒤쪽에 개방감 있게 지금 블라인드 쳐져 있지만은 어, 네, 창문이 아주 큰 통창으로 되어 있습니다.
음, 창문 다 있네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어, 드레스룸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제가 봐도 그래요.
예, 나가실 때, 이제 들어오실 때 딱 옷 갈아입기 좋은 딱 문 안쪽에 있어가지고 드레스룸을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뒤쪽에 또 짜투리 공간 이용하셔가지고 장을 해 놓으셨어요. 보시는 것처럼 네, 아주 예, 좋은 지금 <laughs> 다이슨 청소기 이런 거 놓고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현관 앞에 이런 수납 공간이 있구나. 어? 다이슨. 이거 주시는 건가요?
어, 이것도 네, 문의 주시면 <laughs> 빠르게 문의 주셔야 됩니다. 대신에.
네, 계약하시는 분 한해서.
네, 네, 맞습니다. 메인 욕실 보여드리겠습니다.
옆에 이제 메인 욕실.
일단 안쪽에 샤워 부스는 아닌데 칸막이 돼 있어서 물 튀기는 거 최소화 될 것 같고요.
네.
안쪽에 그러고 벽체 선반 안쪽으로 시공해 놓으셨네요.
네.
이거 공간 활용 잘 해 놓으셨어요. 그리고 아주 이쁜 톤의 해바라기 그리고 수전 들어가 있는 거 확인되실 것 같고요.
네.
여기 지금 단차가 있어요. 물 튀기는 거 방지하면서 조금 청소 같은 것도 좀 편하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신기한 게 여기 문 쪽에는 단차가 없는데 이 안쪽으로 단차 부 시작, 시작이 되네.
네. 예, 안쪽에 단차가 있는 게 아마 그 이제 세안하거나 손 씻으러 들어오실 때도 이제 따로 뭐 양말 신고 들어오셔도 불편함 없으실 것 같습니다.
음. 어,
이 안쪽에만 이렇게 슬리퍼 놓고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특이하네요.
네.
네, 거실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어, 거실 보시면은 어, 층고감 장난 아니에요.
층고가 한 이 미터 칠십 정도는 나오는 것 같은데.
저, 제 키가, 네. 그런데 아무튼 엄청난 층고감 자랑하고 위쪽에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네. 네. 네.
조명이 라인 조명으로 해서 거실에서 주방 끝까지 해서 포인트 주셨네요. 그리고 안쪽에는 매립등 조그만한 걸로 해서 포인트 주셨고, 양쪽 다 wainscoting 좀 크게 해서 이렇게 해 놓으셨는데, 지금 보면은 한쪽에는 중간에 콘센트가 들어가 있고 반대쪽에는 아마 아래쪽에 있을 거예요.
네. 네.
그래서 벽걸이나 아니면 이렇게 스탠드 이용하실 때 선택하셔가지고 티비, 소파 이렇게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네.
그리고 아주
길이는 한 뭐 오 인 소파도 충분하게 들어갈 길이 같아요.
어, 그쵸. 이- 지금 이게 한 이 인용 되는데 이 인용 하고도 충분히 공간 돼가지고 오 인용까지 설치 가능하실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뒤쪽으로 보시면은 아예 시야 탁 트이신 거 보실 것 같아요.
어, 확 튀어져 있습니다.
탁 트여 있고, 그리고 채광도 아주 좋습니다.
바닥재가 이게 뭐죠?
바닥은 지금 포세린인 것 같습니다.
포세린 타일이죠?
포세린 타일로 무광으로 해가지고 아주 이쁘고 고급진 거.
어, 전체적으로 컨셉이 좀 통일감이 있네.
화이트 계열로 해서 다 인테리어를 하신 것 같아요.
네.
네, 아주 이뻐요.
너무 좋다.
간석동에서 인테리어는 일 번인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주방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네.
자, 일단 십일자형 구조예요. 십일자형 구조고 안쪽에 또 이제 개방감 그리고 환기 걱정 안 하시게 창문 들어가 있습니다.
거실이랑 마창이네요.
네, 맞습니다. 아마 여름 같은 경우에 열어놓으면은 환기 엄청 잘 될 것 같고요.
어, 그럴 것 같아요.
그리고 수납 공간은 진짜 어마어마할 것 같습니다.
수납공간 진짜 많네.
이렇게 잠깐만 보여드릴게요. 너무 많아서 이렇게 놓고 쓰시면 될 것 같고, 여기는 식탁으로 해서 양쪽에 한 육 인까지도 충분히 이용하실 것 같아요.
야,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싱크볼 같은 경우에도 이쪽에 있어서 식사하시면서 바로 넘겨서 설거지 하시기 좋을 것 같아요.
네, 아주 좋습니다.
뒤쪽에 광파 오븐 기본 옵션이고, 그리고 인덕션 하이라이트 기능 있는 거 삼 구짜리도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광파 오븐. 네, 후황도 다 달려 있는 거죠?
어, 그럼요. 방 이쪽에 있습니다.
어, 후황이에요? 후드예요?
아,
<laughs> 뭐였지? 후드라고 하면 되잖아요.
네, 후드죠, 후드.
네, 정식 명칭은 후드입니다.
후드라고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쪽에는 이제 냉장고 자리 양문형으로 두 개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있고, 위쪽에도 수납 공간 되어 있습니다.
냉장고. 아, 충분하네요.
네, 여기요?
이 옆에는 뭐죠? 네.
여기 주방 옆에 다용도실, 주부님도 아주 좋아하실 만한 공간이죠.
어, 이런 공간이 중요해요, 진짜.
네, 다용도실이 있고 수전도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뭐 여기다가 세탁기 건조기 놓고 쓰셔도 되고, 그건 선택 사항이실 것 같고요. 안쪽에 또 큰 통창도 있습니다.
네.
그래서 뭐 환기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여기는 재활용 같은 거 보관하는 공간으로 쓰면 딱 좋을 것 같아요.
네. 어, 그러, 그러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
다음은 어디로 가나요?
이번에는 두 번째 방 안내 드릴게요.
어, 중간방인가요?
네.
크기는 중간방 같진 않네.
<laughs>
<laughs> 세 번째 방이랑 똑같네요?
아, 그래도 조금 더 큰 것 같습니다.
<laughs>
조금 더 크고요. 여기 같은 경우에도 지금 보면은 이제 아이방으로 활용하시거나 아니면 여기를 뭐 드레스룸으로 활용하셔도 될 것 같아요.
어, 그러네요.
이제 이유는 안쪽에 세탁기 건조기 워시타워식으로 들어가 있어가지고, 네, 옵션, 기본 옵션입니다.
음. 저건 옵션인가요? 어, 근데 여기 수납 공간이 붙박이가 돼 있어가지고 아이 방으로 하는 게 훨씬 더 나을 것 같아.
네. 네. 맞습니다.
네.
붙박이 이렇게 있어가지고 아이들 계절 옷 넣고 보관하시기 충분히 넉넉한 공간 됩니다.
네. 네.
보시는 것처럼 침대 두고 한쪽에는 책상 두고 이렇게 공간 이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안쪽에 다용도실,
여기는 총 베란다 그럼 두 개네요?
네, 맞습니다. 주방 옆에 그리고 아이방 옆에, 그래서 이쪽에 안쪽에 보시는 것처럼 건조기 세탁기 들어가 있습니다.
네. 네.
뒤쪽에 네, 기본 옵션이고요.
준다고 합니다.
뒤쪽으로 튀어 있는 것도 보시고 창문이 엄청 많네요.
아, 너무 좋네.
<laughs> 안방입니다.
자, 이제 안방인가요?
어, 이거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 또.
이야.
자, 안방이고요.
네.
이쪽에 안방 또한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네요. 그리고 안방은 역시 안방 사이즈 많아져. 크기가 아주 큽니다.
아, 거의 열세 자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열세, 열세 자.
그리고 또 벽지가 투톤으로 해서 이것도 좀 재밌게 연출을 해 놓으셨네요.
네. 네.
네. <laughs> 그리고 디피되어 있는 것처럼 이 침대 두시고, 저 화장실이 반대쪽에 있는데 화장실 앞에 콘센트 있어가지고 그쪽에다가 화장대 놓고 쓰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한쪽에는 뭐 장을 짜셔도 되고 아니면 티비 두셔도 되고, 그건 이제 선택하셔가지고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다, 어, 장짜면 딱 좋을 것 같아요. 네.
역시나 창도 뒤쪽에 있습니다.
네.
이번엔 욕실 안내해 드릴게요. 어, 욕실이 크진 않아요.
네.
크진 않지만 갖출 건 다 갖추고 있습니다. 샤워기도 있고 세면대도 있고 변기도 있고 수납장도 있습니다. 그리고 아주 이쁜 타일로 이렇게 마감.
아, 좋네. 샤워는 좀 어렵겠네요.
어, 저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저는 안 되네. 저거 청소용 아닌가요?
<laughs> 아, 충분히 합니다.
청소용?
충분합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하실 분들은 하셔도 됩니다.
<laughs> 네, 네.
네, 오늘 보신 간석 오거리에 위치한 신축 쓰리룸 매물 어떠셨나요? 어, 이 매물 같은 경우에는 신혼부부 분들에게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어, 인천 일 호선을 이용하신다던가 서울 일 호선을 이용하시기에 아주 적합한, 어, 매물이고요. 어, 신혼뿐만 아니라 아이 한 명 또 낳아서 키우기까지도 딱 좋을 것 같습니다. 더 좋은 현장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신나는하우스 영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